안녕하세요. 탁갤러리입니다. 불후의 명곡 미국 공연을 성공리에 마치고 무사히 귀국한 영탁씨가 이번에는 또 좋은 일로 태국에 갈 예정입니다. 영탁씨는 2024년 1월 2일 화요일 저녁 6시부터 태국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제33회 서울가요대상에 참석합니다. 10월 27일 서울가요대상 측은 SNS를 통해 1월 2일은 영탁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두 번째 라인업에 영탁씨가 포함되었음을 알렸습니다. 서울가요대상 티켓은 10월 29일 오전 10시 yglobalmusic.com과 티켓멜론.com에서 오픈한다고 합니다. 영탁씨가 참석하는 서울가요대상은 대중가요의 활성화를 위해 1990년 제1회 시상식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명맥을 이어왔으며 국내 최고의 권위와 전통을 자랑하는 시상식입니다. 시상 부문은 대상, 최고 음원, 최고 앨범상, 본상, 신인상, 인기상, 트로트상 등이 있으며 심사 기준은 1월부터 12월까지 발매된 음반 및 음원 대상으로 후보자를 선정, 심사하게 되며 전문심사위원회 심사, 음반 음원 판매량, 투표 점수 등으로 수상자가 결정됩니다. 영탁씨는 2023년 1월 19일 서울에서 펼쳐진 제32회 서울가요대상에서 트로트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영탁씨는 음악의 여신 뮤즈를 형상화한 트로피를 수상한 후 감동적인 수상 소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제가 안동 촌놈인데요. 서울 올라온 지 한 19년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음악한다고 올라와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는데 주변에서 정말 사람 냄새나는 실력 있는 선배님들, 동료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영탁씨는 축하 공연에서 찐이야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신사답게를 리믹스한 화려하고 파워풀한 무대를 선보이고 라이브의 제왕의 면모를 과시해 시상식을 빛냈습니다. 2024년 1월 2일 서울가요제가 열리는 태국은 영탁씨가 2023년 2월에 방문해 태국 팬들에게 큰 인기를 받은 곳이어서 1월 2일 시상식에서도 현지 팬들의 응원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영탁씨는 8월 1일 발매한 정규 2집의 성공으로 인해 내년 1월 2일에 열리는 서울가요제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영탁씨가 32회 서울가요제에 이어 태국에서 펼쳐지는 33회 서울가요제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